뭔가 까마귀가 울고 나무가 너무 음산한데.
한 차례.
예. 뭔가 까마귀가 울고 나무가 너무 음산한데.
유튜버. 언니.
집이 딱 내가 생각한 시골집이긴 한데.
그러면 좋네. 마음에 드네.
그러니까 말이야.
어, 고기. 고기 소금.
빠져 있어.
어, 빠져 있었어.
내 키 선생님 가지고 있죠?
아니, 여기 안에 넣었어 내가.
별로 껐다.
손 빼뿌라 그냥. 손 아프게 누르지 말고.
어, 그냥 잘 눌려 이제.
어.
이거 깔개 들고 가야 되자. 이거 깔개.
해야 돼.
응.
여기 주위로 뺑 둘러.
근데 가시 찔릴 것 같아서 장갑 한쪽 손으로만 들고
어, 장갑 어떻게 했어?
여기 있어.
갈게.
아, 진짜 아니야, 니 해, 니 해요.
아니야.
와. 잘한다, 잘한다.
터지는 거 아니지? 모르겠어. 괜찮을 거야.
열받으면 터질 것 같은데.
아니야.
재 올라와.
이거 많이 넣으면 배 올라와.
이제 그만 넣자.
그만 넣어봐봐. 불은 어느 정도 붙었어.
괜찮아. 목살 말이야, 목살. 지금 목살 아직도 앉아있어.
아니면 초벌하고 삼겹하고.
목살을 뺄까?
저 오봉 저 정제에 가면 있다.
정자 7914.
이거 이제 어떡해?
고기 구울게 우리가.
<laughs> 이거.
이제 어떡해?
근데 또
너무 웃겨. 야, 이거 야, 이거 파 좋은 거 있어요?
이거
근데 사이즈가 맞냐는 거지.
아니, 이거 밑에 파 아니고
이거 넣으면 되나?
어, 다이글인데 이거 다이글 어디 갔을까?
넣.
잠깐만, 생겹이랑 목살이부터 해야 돼.
우와!
그래, 말만 할머니지 이 사람도.
맞아.
이거 어머, 할머니 말만 할머니라니까 아니네.
조심하세요. 아, 잠깐.
행동.
정말.
씨.
가시게 있다. 가시게 갖다 줄게.
나 뭐해?
아이스팩. 혜영아, 혜영이 저기 가서 이거 좀 씻어. 과일 좀 씻으나.
내 과일을 한번 기똥차게 씻어보지.
그냥 조금만 찢어서
좋습니다.
반 정도 감쌀.
아따 추브라. 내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잠만큼은 집에 가서 자는 걸. <laughs> 다라이 없나?
요 밑에 어떤 게 좋겠노?
얘기한다. 혹시 그 아직도 희망을 놓지 않았나, 채인영?
탈출각을. <laughs> 탈출을 지금.
그래.
아 추워라.
좋아요. 좋아.
근데 이거 막 안 더러워지는 건 요소 되니까.
네.
어?
그럼요. 아, 여기 락사.
언행 좋아요. 이거 한 장 버릴게요. 버리고 쓸게요.
예.
응?
이거 벌.
그리고 삼겹살 또 구워야 돼. 다 해서 굽지 뭐 그거. 다 천천히 굽지 뭐.
아.
할머니.
해렁아. 서울 가갖고 공부 열심히만 해라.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찍으세요, 빨리.
할매가 영주자 가갖고 나물 팔아가.
할매 술 많이 자신 것 같은데. 코스모스
잘한다 우리 해렁이가. 우리
피어있는.
야, 우리 손녀입니다.
아, 우리 할머니도 그 정도 안 봐.
서울에서 공부한다고.
짜자자짜. 잘한다 우리 해렁이.
할매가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다.
짜라라짜.
그때 먹는 게 나아.
아, 맞아, 맞아.
꼬꼬시라면서 훌쩍훌쩍 하면서.
오히려, 어. 그래, 이게 낫네.
마? 어, 맞아.
접시가 째면 한 개 더 있다.
아니요, 아니요. 집게 가요. 못 살겠습니다. 이리 친구랑 갔을 때 숯불 때 죽는 줄. 근데
맛있다. 뭐 하면 되는데?
여기 마늘 장아찌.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 이름 뭔데?
장솔주.
장솔주. 아.
이걸?
짠!
그리고 조끼 방배 한 개 더 있잖아.
왼쪽 알볼까? 내가 패딩 갈게. 응?
야, 추운데 하나씩 더 입어라, 조끼. 나도 패딩 있다. 내일 입으면 된다. 자, 뽕뽕뽕 해야지. 뭐 입을래, 지성아? 고부.
내가 상추를 털었는데 너무 때렸다 근데.
털다가 찢어졌어. 응, 서로 먹고.
응.
야, 가장.
갈치요정 화이팅! 어떻게 커피를 챙겨 생각해? 얼음 같잖아, 얼음.
아, 최고다.
야, 얼음 뭐?
따뜻해 있어. 엄청 따뜻하다. 괜찮지?
현장에서 하나.
응, 아, 고마워.
하나 쌤 자요.
아, 고마워. 진짜.
그래, 왜 나를.
연락 좀 하게.
제 더비 바로 제 더비 다 가져간다.
여기 걸어야 돼. 왜냐면 한 번에 딱 먹으면 되니까.
어색하네, 사람.
할머니.
다 탔을 수도 있대. 내가 그때 엄청 많이 탔었거든.
반으로 확 쪼개봐 우선.
알았어.
내가 해볼게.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손. 아야 벗어.
우와. 야, 제대로인데? 야, 소금 제대로인데? 아, 이게 이래, 와, 이래 타도 이게 잘 익는구나.
잘 익었지?
레알인데?
멋지지?
뜨거울 것 같은데 선생님 손?
진짜 멋진데? 이건 진짜 멋진.
어, 손 이거.
귀여워. <laughs> 귀여워.
속이 겁나 뜨거워.
그 맛에 먹는 거지.
응.
<laughs> 먹고 있는지 몰랐지?
근데 이거
은토라.
이 고구마 몇 개예요?
4개요.
안 돼.
은토라. 우리 은토리만.
이거 직장 내 괴롭힘 아이가? <laughs>
이리
잠깐만. 아, 아니 뭔데? <laughs>
원래 이렇게 무치면서 먹는 거라고.
귀엽다. 진짜 귀엽다.
내 꼬라지 없던 게.
오리고기냐고. 우리 애 왜 저러냐고.
아이고, 은솔아.
이 애가 아우 자 왜 안 줬노? <laughs>
됐나?
진짜 귀엽다.
몰라.
됐다, 됐다, 됐다.
자자자자, 지선수.
아니. 아니. 아니 뭐 자꾸 권하는 소리 잠깐만. 아 이런데 좀 냅둬봐라 기다려봐라.
시식을 했어.
빨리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좀 더 할까?
뭐가 아니야?
복분자를 아니면 사이다를.
아, 근데 둘이 연습해서 왔어. 내 차 아니지?
야, 연기 난다, 이거 봐.
놀아요.
연기 난다. 귀여웠어.